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제철 음식 중 삼월부터 먹기 좋은 애호박 종류 및 효능 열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선한 제철 채소는 값비싼 보약보다 좋습니다. 여름철 뙤약볕 아래서도 말라 죽지 않는 강인한 생명력을 자랑하는 애호박은 더위를 이기는 대표적 채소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아 밥상 위에 자주 올라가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애호박 펌프킨. 구입요령 표면이 고르고 흠집이 없으며 꼭지가 신선한 상태로 달려있는 것이 좋습니다. 잘랐을 때 씨앗이 너무 크거나 누렇게 들뜬 것은 오래된 것이며 손으로 눌러 보아 탄력이 없는 것은 바람이 든 것이므로 피합니다. 유사재료 늙은 호박. 보통 호박은 애호박을 가리키며 애호박과 늙은 호박에는 카로틴 형태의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애호박은 나물, 된장찌개에 이용하고 늙은 호박은 부기 제거에 효과적이고 호박죽 등으로 먹습니다. 보관법. 물기를 없애고 수분의 흡수력이 좋은 신문지나 종이에 싸 습기가 없는 곳에 차게 두어야 싱싱합니다. 썰어놓은 것은 비닐팩에 넣어 입구를 닫아 보관합니다. 손질법. 깨끗이 씻은 후 꼭지를 잘라내고 음식 용도에 맞게 썰어서 요리에 사용합니다. 산지 특성 및 기타 정보. 호박은 아메리카 대륙의 열대 지방이 원산지라고 추정합니다. 유럽, 중국, 동남아시아에 분포하며 우리나라에는 임진왜란 이후에 중국에서 들어왔습니다. 섭취 방법. 애호박으로 할 수 있는 음식에는 호박나물, 호박선, 호박전, 호박지짐이, 호박찜, 호박찌개 등 아주 다양합니다. 가늘게 채 썬 호박나물을 국수장국이나 수제비 등의 고명으로 얹기도 합니다. 궁합음식 정보. 새우젓. 새우젓을 넣고 조리하면 호박이 물러지지 않고 뭉그러지지 않는다고 하여 새우젓과 호박은 궁합이 맞는 식품입니다. 애호박의 효능. 첫 번째, 심혈관 질환 예방. 애호박에 함유된 칼륨 성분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식이섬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어 겨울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두뇌 건강. 애호박씨에 함유되어 있는 레시틴 성분은 두뇌 발달에 좋습니다. 레시틴 성분은 두뇌에 영양을 공급하여 피로 회복, 기억력 증진, 집중력 향상, 치매 예방, 뇌 기능 활성화 등에 도움을 주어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세 번째, 다이어트. 애호박은 칼로리가 낮은 편이며 칼륨, 칼슘, 셀레늄 등의 무기질 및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포만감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노폐물 배출. 애호박에는 칼륨과 식이섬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나트륨과 체내 노폐물을 흡착하여 배출해주고 식이섬유 성분은 우리 몸에 쌓인 환경 호르몬 독성 물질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위 건강. 애호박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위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각종 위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소화불량. 애호박은 소화를 도와주어 소화기관이 약한 어린이나 노약자가 먹기 좋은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애호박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하게 되면 복부 팽만, 복통, 설사 등의 배탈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당량 섭취하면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면역력 증가. 애호박에는 비타민씨 성분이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체내에 지속적으로 쌓이게 되면 세포 유전자에 영향을 미치거나 손상을 주어 면역 체계를 약화시킵니다. 여덟 번째, 피부 미용. 애호박에 함유된 식이섬유 성분은 체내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고 비타민씨 성분은 기미 예방, 미백, 주근깨 예방, 멜라닌 생성 억제, 콜라겐 생성 등에 도움을 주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대장암 예방. 애호박을 얇게 썰어 말린 호박꼬지는 미네랄, 무기질, 식이섬유 성분이 풍부하여 변비 예방, 변비 개선에 도움을 주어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열 번째, 탈모 예방. 애호박에는 비타민 A 성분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A 성분이 부족해지면 피지 분비와 땀샘의 기능이 떨어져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두피가 건성으로 변하고 심하면 탈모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애호박을 섭취하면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과도한 비타민 A 섭취는 오히려 탈모를 유발할 수 있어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애호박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